곧 있으면 설 이제 준비해야 되잖아요. 근데 저는 여태까지 전복을 선물을 많이 했었긴 했어요. 전복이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. 완도 바다에서 갓 잡아 올라온 활전복을 이용해서 전복 내장 볶음밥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칫솔로 한번 씻어줘야 돼요. 수저를 이 뾰족한 부분 안에 넣고 긁어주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는 장면이 보이는데, 여기를 위를 잡고 살살 뜯으면 깨끗하게 분리되는 게 보이시죠? 이빨을 뜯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살살 손으로 밀어주면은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. 손으로 싹 빼주면 내장이 이렇게 분리가 된다. 내장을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줄 거예요. 칼집을 사선으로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. 얘네는 바로 잘라주셔도 돼요. 이 마늘 기름이 좀 나와야 돼요. 양파, 쪽파, 통전복, 전복 내장 넣고 즉석밥, 굴소스 한 큰술, 후추, 버터를 마지막으로 들어갑니다.